아무래도 저 구글 번역기가 인식이 허접인 것 같아요. 파파고도 음성 인식이 돼요? 파파고 해보겠습니다. 똑다고!
뚝딱 5.
발음이 아나운서처럼 정제됐다고? <gasps> 나 발음 좋다는 얘기 처음 들어봐.
바람 피는 것도 무드등기는 시간 없어서 산책 못 가. 야 이연아 알바 쓰지 마라.
간신이라니. <laughs> 알바 아니야.
여태 안투브 보면서 느낀 건데 아나님 발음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간호부문 직원분들 아니야, 내가 부탁한 거 아니야. 타이머 그것도 있었고 그 똑다구도 있었고 찾아보면 꽤 여러 개 있어요. 아, 근데 언제 똑다구라 그랬어. 똑다구라 그랬지. 진짜 똑다구로 들린다고요? 내 의도한 발음과는 너무 달라서 아주 희한해요. GPT도 똑다구로 알아들어. <laughs> 아닐걸? 챗GPT는 제대로 들을걸? 구글 번역기로 음성 테스트요? 에, 구글 번역기. 똑다구! 아, 짜증나! 똑다구! 아, 짜증나! 보이세요? 아, 근데 똑딱이 뭐야? <laughs> 봐봐. 똑다구. 아, 짜증나. 똑다구.
와, 인식 진짜 잘하네. 바로 풀매수 간다 크크.
하나도 못하고 있구만. 뭔 소리야! 똑다구. <laughs> 똑다구. Exactly. 똑다구. 안해, 안해, 안해. 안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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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해. 안해! 진짜 다른 게 한 번을 안 나오냐. 똑다구 빼고.
유튜브 자동 자막 시도해봤는데 자막이 생기지도 않습니다. 말로 인식하질 않는 것 같습니다.
거짓말 치지 마세요. 제가 인식이 잘 안 되는 것 같아, 아무래도. 저 구글 번역기가 인식이 허접인 것 같아요. 파파고도 음성 인식이 돼요? 파파고 해보겠습니다. 똑다구!
뚝딱 5.
똑딱 오라고 나왔어. 똑딱 오. 다시. 똑다구!
쑥딱 우.
똑다구!
떴다고.
한 번을 못 알아듣네, 진짜. 떴다고래요, 떴다고. 뼈 하나만 말해봐요. 그럼 구글 번역기 해보자, 다시. 뼈! 인식을 못하는데요. 뼈, 뼈, 인식해. 뼈, 뼈, 뼈. <laughs> 아, 재수없어! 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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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뼈!
짜증나. 아니 왜 똑에서 벗어나질 않는 거야. 아니 나 똑이라고 한 적 없다고요. 아, my 머리.
이야, 오늘도 유튜브가 달달하다.
<laughs> 어이없어 진짜. 감사합니다.
그러면 애초에 똑다구라고 해보시면 어떨까요?
애초에 똑다구라고? 그럼 똑다구로 나오겠지. 똑다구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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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똑다구! 하, 화만 나는 것 같아. 그만해야지. 내가 잘못한 게 맞다고? 응. 그냥 뽀닥이라고 하면은 잘 인식하지 않을까? 뽀닥이. 봐봐! 잘 인식되네. 어, 뭐야, 얘 천재인가? 천재니? 천재야? 똑다구. 씨, 죽어라. <laughs>
이아나 발음은 쌍시옷 발음할 때가 제일 웃긴데 쌍창살 해보실래요?
상창살. 제, 네? <laughs> 상창살. 상창살! <laughs> 구글에 하라고? 상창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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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창살! 상창살. 상창살! 아, 짜증나! 아, 얘 이상한 것 같아. 얘가 이상한 것 같아.
번역기가 말 안 듣는다고 총을 쏘면 어떡해?
<laughs> 총 안 샀거든요? 억울하다, 진짜 억울해. 억울해 죽겠어.
누구 죽었나?
<laughs> 안 죽었어. 탕탕탕 사주세요. 진짜 어이없음이다, 진짜로. 에휴휴휴. 진짜 쉽지 않네요.
이로써 아나운서 발음은 알바로 밝혀졌습니다.
감사합니다. <laughs> 아니라고! <laughs> 슝! 짠! 이것도 보고 저것도 보고 이것도 보고 이것도 보고 감사합니다. 슝!